일만 시간 성공의 법칙. 일만 시간의 법칙은 스웨덴 심리학자 안데르스 에릭슨이 천구백구십삼 년 발표한 논문 속 연구를 토대로 하며 대중적으로는 말콤 글래드웰이 이천팔 년 저서 아웃라이어에서 인용하며 널리 알려졌습니다. 논문의 내용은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일만 시간의 집중적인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이올린 연주자를 대상으로 관찰하여 능숙한 연주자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통계를 내서 논문에서 쓴 것입니다. 이 법칙은 불교적 관점에서 볼 때 상당히 근거 있는 주장입니다. 일만 시간의 집중적인 훈련은 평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루 여덟 시간 훈련했을 때 약 오 년 정도 걸리는 기간입니다. 하루 네 시간 훈련한다면 대략 십 년이 걸립니다. 만약 완전히 몰입하여 미친 듯이 노력한다면 이 년 내지 삼 년만 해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천부적인 재능이 있는 사람이라면 더 빨리 달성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이나 학문이나 수행이나 모두 그 정도는 노력해야 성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번 정한 일은 삼 년 내지 오 년간 노력해보고 나서 판단해야 하는데 조금 해보고 잘 안 되면 쉽게 포기해버린다면 이런 사람은 어떤 분야에서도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처음에 사업이나 공부나 수행 방법을 정할 때에는 신중하게 잘 알아보고 판단하되 한 번 결정한 일은 최소한 삼 년 이내에는 조급하게 생각하여 안 될 때 쉽게 포기하지 말고 끈기 있게 노력해야 합니다. 삼 년 정도 집중적으로 꾸준히 노력하면 성과는 나오기 마련입니다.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말, 음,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오늘은 바로 이 유명한 법칙의 진짜 의미를 파헤쳐 보기 위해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깊이 들여다보려고 하는데요. 이 법칙 정말 성공의 절대 공식일까요? 아니면 그냥 대중에게 퍼진 일종의 신화일까요? 그 기원부터 숨겨진 함정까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살펴볼 자료들이 바로 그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아주 매력적인 개념을 다각도로 조명하고 있습니다. 이 법칙이 어디서 시작됐는지, 또 어떻게 우리 모두가 아는 성공 공식이 됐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이 숫자에 집착하는 대신 우리가 정말로 붙잡아야 할 핵심이 무엇인지를 아주 명확하게 짚어주고 있죠. 아마 오늘 대화가 끝나면 일만 시간이라는 숫자를 완전히 새로운 관점으로 보게 되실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이 일만 시간의 법칙, 사실 너무 유명해서 누가 처음 말했는지 다들 안다고 생각하는데 자료를 보니까 우리가 아는 것과는 시작점이 좀 다르더라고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이야기의 아주 흥미로운 출발점입니다. 이 법칙의 학문적 뿌리는요, 천구백구십삼 년 스웨덴의 심리학자 안데르스 에릭슨 교수의 한 논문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말콤 글래드웰의 책 그 아웃라이어에서 처음 접하셨겠지만 원조는 에릭슨 교수인 셈이죠.
천구백구십삼 년이요? 와, 생각보다 훨씬 오래되었네요. 그럼 그 에릭슨 교수의 원래 연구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었나요? 단순히 일만 시간 노력하면 최고가 된다, 뭐 이런 간단한 메시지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어, 전혀 아니었죠. 아주 구체적이고 통제된 연구였습니다. 에릭슨 연구팀이 베를린 음대에 있는 바이올린 전공 학생들을요, 세 그룹으로 나눈 거예요. 장래의 세계적인 독주자가 될 것 같은 최상위 그룹, 그리고 그냥 좋은 연주자 수준에 머무를 것 같은 중간 그룹, 마지막으로 음악 교사가 될 가능성이 높은 그룹, 이렇게요. 그리고 이들의 연습 습관을 아주 면밀하게 추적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재능의 수준을 딱 나눠서 비교를 한 거군요. 결과는 어땠나요?
결과는 아주 명확했습니다. 세 그룹 모두 어릴 때 비슷한 시기에 바이올린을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스무 살이 되었을 때 누적 연습 시간에서 정말 극적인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최상위 그룹 학생들은 평균적으로 일만 시간을 연습한 반면에 중간 그룹은 약 팔천 시간, 마지막 그룹은 사천 시간 정도에 그쳤죠. 여기서 바로 일만 시간이라는 상징적인 숫자가 처음 등장한 겁니다. 재능이라고 생각했던 차이가 사실은 연습량의 차이였다는 거죠.
굉장히 흥미롭네요. 아주 특정 분야, 그것도 엘리트 연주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였군요. 그런데 이 연구가 어떻게 전 세계 모든 분야에 적용되는 성공 법칙처럼 이렇게 퍼져나간 거죠?
그게 바로 이천팔 년에 등장한 말콤 글래드웰의 힘입니다. 그의 책 아웃라이어가 그야말로 공전의 히트를 기록했잖아요. 글래드웰은 뭐 스토리텔링의 대가답게 에릭슨의 다소 딱딱한 연구 결과를 아주 매력적인 이야기로 포장한 거죠. 무명 시절에 함부르크 클럽에서 하루 여덟 시간씩 연주하며 실력을 쌓았던 비틀즈 이야기, 또 어린 시절에 학교 컴퓨터에 푹 빠져 살았던 빌 게이츠의 일화를 이 일만 시간과 절묘하게 연결시킨 거예요.
아, 듣고 보니 딱 알겠네요. 바이올린 전공생의 누적 연습 시간이라는 연구 결과보다는 비틀즈와 빌 게이츠 성공의 비밀이라는 이야기가 훨씬 더 강력하게 와 닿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음, 한 가지 의문이 생기는데요. 성공한 사람들만 이렇게 조명하다 보면 이거 혹시 일종의 생존자 편향 아닐까요? 비틀즈처럼 일만 시간을 연습하고도 성공하지 못한 밴드도 수없이 많았을 텐데 자료에서 이런 부분도 짚어주나요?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일만 시간의 법칙을 오해하게 만드는 가장 큰 함정이죠.
글래드웰이 법칙을 대중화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그 과정에서 에릭슨의 핵심 개념 하나를 상당히 단순화시켰어요. 에릭슨이 강조한 것은 단순히 시간을 채우는 행위가 아니었거든요. 바로 연습의 질이었습니다.
연습의 질이요? 아, 그게 바로 이 법칙에 숨겨진 열쇠겠군요. 그냥 버티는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자료에서 말하는 연습의 질, 완전한 몰입, 이런 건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건가요?
에릭슨 교수가 사용한 정확한 용어는 의식적인 연습, 즉 deliberate practice입니다. 이게 바로 비법의 핵심이죠. 이 의식적인 연습에는 몇 가지 명확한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자신의 현재 능력을 살짝 넘어서는 과제에 도전해야 하고요. 둘째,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셋째는 자신의 성과에 대해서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약점을 개선하는 데 집중하면서 반복해야 한다는 거죠.
말이 조금 어렵게 들리는데요. 예를 들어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제가 취미로 기타를 치는데 그냥 뭐 한 시간 동안 좋아하는 노래를 연주하는 거랑은 어떻게 다른 거죠?
아하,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그냥 좋아하는 노래를 연주하는 건 즐거운 놀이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의식적인 연습은 달라요. 가령 특정 코드 전환이 계속 어렵다면 그 한 부분만 딱 떼어내서 삼십 분 동안 집중적으로 반복하는 겁니다. 자신의 연주를 녹음해서 들어보고 손가락 모양이 왜 어색한지 분석하고 더 나은 방법을 찾아서 시도하는 그 전체가 의식적인 연습이죠. 자료의 뉘앙스를 보면 이런 의식적인 연습 한 시간이 그냥 흘려보내는 다섯 시간보다 훨씬 더 가치 있다고 말합니다.
아하, 이제야 그림이 딱 그려지네요. 일만 시간이라는 게 그냥 시계만 쳐다보면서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이렇게 고통스러울 정도로 집중하는 의식적인 연습의 총량이군요. 이건 뭐 완전히 다른 이야기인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미친 듯이 노력하면 이, 삼 년 만에도 가능하다는 자료의 언급이 바로 이 지점과 연결되는 거죠. 재능이 있는 사람이 올바른 방법으로, 즉 의식적인 연습에 완전히 몰입한다면 시간을 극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일만 시간은 절대적인 규칙이라기보다 최상위 수준에 도달하기 위해 필요한 엄청난 양의 질 높은 노력을 상징하는 숫자로 봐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법칙의 기원하고 그 핵심인 의식적인 연습의 의미는 이제 이해가 됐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일만 시간이라는 숫자가 주는 그 위압감은 엄청나거든요. 이게 현실적으로 얼마나 긴 시간인지 자료에서 구체적으로 계산해 준 부분이 있던데 한번 짚어주시죠.
네, 그 막연한 숫자를 현실의 시간표에 넣어보면 그 무게가 확 느껴지죠. 자료에 따르면 만약 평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루 여덟 시간씩 마치 직업처럼 이 훈련에만 온전히 매진한다고 가정하면 약 오 년이 걸리는 시간입니다.
하루 여덟 시간씩 오 년이라. 와, 이건 정말 다른 모든 걸 포기하고 한 우물만 파야 가능한 시간이네요.
만약 저처럼 본업이 있고 남는 시간을 활용하는 사람이라면요?
그럴 경우 계산은 더 길어지죠. 하루에 네 시간씩 꾸준히 투자한다고 해도 대략 십 년이 걸립니다. 우리가 흔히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하잖아요. 한 분야에서 전문가 소리를 들으려면 정말 강산이 변할 정도의 시간을 쏟아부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와, 십 년이요. 솔직히 좀 아찔한데요? 이 말을 들으면 아, 나는 틀렸구나 하고 시작 도전에 포기하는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코딩을 한번 배워보겠다고 야심차게 시작했는데 한 백 시간쯤 투자했나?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페이스북 같은 걸 뚝딱 만들 수 없다는 걸 깨닫고 바로 좌절해서 그만뒀거든요. 이 법칙에 따르면 저는 뭐 엔진에 시동도 걸어보기 전에 내린 셈이네요.
그리고 바로 그 지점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이자 이 자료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현실적인 교훈이 담겨 있는 부분입니다. 모두가 일만 시간이라는 그 거대한 목표 앞에서 좌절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숫자는 따로 있거든요.
더 중요한 숫자요? 그게 뭔가요?
바로 삼 년입니다. 자료의 핵심은 일만이라는 숫자 자체가 아니라 최소 삼 년에서 오 년은 꾸준히 노력해보라는 조언에 있습니다. 어떤 분야든 의미 있는 성과를 눈으로 확인하기까지 필요한 최소한의 임계 시간이라는 거죠.
삼 년. 어, 일만 시간에 비하면 훨씬 현실적으로 들리네요. 왜 하필 삼 년인가요?
처음 일, 이 년은 보통 씨를 뿌리고 기반을 다지는 시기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성과는 거의 없거든요. 실력은 늘지 않는 것 같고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불안감에 휩싸이기 가장 쉬운 때입니다. 바로 아까 말씀하신 코딩 백 시간 단계죠. 하지만 이 침묵의 성장기를 견뎌내고 삼 년 차에 접어들면 그때부터 조금씩 가시적인 결과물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뿌리가 충분히 내리고 드디어 싹이 트기 시작하는 시점인 거죠.
아, 침묵의 성장기라니 그 표현이 정말 와닿네요. 그러니까 진짜 통찰은 일만 시간을 채워라 이게 아니고 그 결과가 보이지 않는 처음 삼 년을 어떻게든 버텨내라 이거군요. 이건 거의 우리한테 첫 일, 이 년 동안은 실패해도 괜찮다고 원래 그런 거라고 허락해주는 것 같아요. 우리는 너무 빨리 결과를 기대하고 결과가 안 보이면 아, 내가 재능이 없나 보다 하고 포기해버리잖아요.
정확합니다. 관점을 완전히 바꾸는 거죠. 초반의 좌절과 정체는 실패의 신호가 아니라 삼 년 차에 나타날 성장을 위한 필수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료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땐 신중하게, 일단 시작했으면 최소 삼 년은 버텨라. 시작은 신중하게 하되 한번 시작했으면 조급해하지 말고 우직하게 밀고 나가라는 거죠.
이 관점이 자료에서 언급된 불교적 관점과도 연결되는 것 같네요.
단기적인 성과나 화려한 기교가 아니라 오랜 시간 묵묵히 정진하면서 깨달음을 얻는 수행의 과정과 닮아 있어요.
네, 일맥상통하는 지점이죠. 꾸준함과 인내라는 가치는 뭐 동서양을 막론하고 모든 성취의 근간을 이룹니다. 일만 시간 법칙이 서양의 심리학 연구에서 시작됐지만 그 안에 담긴 철학은 오랫동안 동양에서 강조해온 지혜와 맞닿아 있는 셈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시간을 견뎌내는 힘이니까요.
자, 오늘 일만 시간의 법칙에 대해 정말 깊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죠. 이 유명한 법칙은 안데르스 에릭슨의 바이올린 연주자 연구에서 시작됐지만 말콤 글래드웰의 책 아웃라이어를 통해 대중적인 신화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핵심이 조금 단순화됐죠.
네, 핵심은 단순히 시간을 채우는 게 아니라 자신의 한계를 계속 밀어붙이는 의식적인 연습을 얼마나 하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만 시간이라는 거대한 숫자보다 우리에게 더 현실적인 이정표는 바로 삼 년이었고요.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시작했을 때 결과가 보이지 않는 그 침묵의 성장기를 견뎌내고 최소 삼 년 이상은 끈기 있게 밀고 나가는 태도였습니다. 성공은 결국 시간을 견뎌낸 사람에게 찾아온다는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를 통해 어떻게 how 연습해야 하는지, 즉 의식적인 연습에 대해서, 그리고 얼마나 오래 how long 버텨야 하는지, 최소 삼 년에 대한 답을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할 질문이 하나 남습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이 시간을 쏟고 있는가? 자료에서도 처음 시작할 때 신중하게 잘 알아보라고 조언했죠. 만약 여러분이 엄청난 의식적인 연습을 통해 삼 년, 오 년을 버텼는데 그 길이 당신이 원치 않는 방향이라면 어떨까요? 어쩌면 진정한 아웃라이어들의 비밀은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더불어서 언제 방향을 수정해야 하는지 아는 지혜 사이의 절묘한 균형 감각에 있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이 지금 시간을 쏟고 있는 그 일이 과연 그만한 노력을 기울일 가치가 있는 일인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